하나, 둘, 셋, 넷. 토토꿀 토토꿀 놀이동산 놀이동산 토토꿀.
어, 매미 소리가 들린다. 어디에 숨어 있을까?
우와, 매미 소리가 엄청 크다. 어떤 매미일까? 우리 찾아보자.
찾았다. 여기 매미가 있어.
이 녀석이구나. 이 매미의 이름은 말매미야. 맴 하고 엄청 큰 소리로 울지.
어, 저기서도 매미 소리가 들려.
그러네. 이번에는 말매미와 다르게 우는 것 같아. 찾았다. 여기 매미가 있었어.
맴맴맴맴맴. 이 매미는 내가 알아. 참매미야.
우와, 매미들마다 다른 소리로 우는 게 너무 신기하다.
매미들은 소리로 친구들을 찾는데.
우리도 매미랑 친구가 될 수 있을까?
음, 매미랑 친구가 되려면 우리도 매미 소리를 내야 하지 않을까?
오, 좋다. 그런데 어떻게 매미 소리를 내지?
그건 걱정하지 마. 토토꿀이 있잖아. 매미 소리를 낼 수 있는 놀잇감을 만들어서 매미 친구들을 초대해보자. 토토꿀 친구들도 함께 할 거지? 그럼 재료들을 살펴볼게. 먼저 매미 울림통이 될 종이심이나 원통 과자를 준비해줘. 다음으로 매미를 꾸며줄 박스, 크라프트지, 이면지 등을 준비해줘. 마지막으로 소리를 만들고 전달해줄 낚싯줄, 송진을 준비해주고 손잡이가 되어줄 나무젓가락과 종이 테이프를 준비해줘. 그럼 출발!
토토꿀.
안녕하세요, 토토꿀입니다. 오늘은 토토꿀 친구들과 함께 매미소리 놀잇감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잘 들어보면 매미소리도 닮았고 개구리 소리도 닮아서 친구들이 다양한 모양으로 꾸밀 수 있을 거예요. 매미소리 놀잇감은 마찰 진동을 이용해서 만드는 거예요. 마찰 진동은 한 물체가 다른 물체와 접촉될 때 그 접촉면에서 일어나는 상대 운동을 방해하려는 힘 때문에 발생하는 진동을 말해요.
토토꿀.
먼저 손잡이 막대부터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보면 매미소리 놀잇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나무젓가락과 송진, 그리고 종이 테이프를 준비해 주세요. 토토꿀은 소나무에서 송진을 조금씩 떼어내어 준비했어요.
토토꿀.
나중에 막대 끝에 낚싯줄을 달아줄 거예요. 이때 낚싯줄이 빠지지 않도록 종이 테이프로 젓가락의 두께를 더 두껍게 만들어 줄 거예요. 나무젓가락 끝에 종이 테이프를 두껍게 감싸주세요. 만약 자연을 위해 종이 테이프를 쓰지 않겠다고 한다면 이렇게 두꺼운 나뭇가지를 구해서 끝을 깎아 만들 수도 있어요. 돌돌돌돌 돌돌돌돌.
다 감았다면 이번에는 오 밀리미터 밑에 한 번 더 종이 테이프를 두껍게 감아주세요. 돌돌돌돌 돌돌돌돌. 짜잔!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그럼 토토꿀이 다시 만들어 볼게요. 토토꿀 친구들도 필요한 수만큼 만들어 보세요. 돌돌돌돌 돌돌돌돌.
토토꿀.
손잡이 막대를 다 만들었다면 이젠 마찰을 줄 송진을 발라줄게요. 송진을 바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송진을 녹여서 두껍게 발라주면 오랜 시간 놀잇감을 가지고 놀 수 있어요. 하지만 송진을 녹이고 바르는 것이 쉽지 않아요. 다음으로는 막대에 송진을 직접 문지르는 거예요. 그러면 아주 쉽게 바를 수 있어요. 하지만 어느 정도 사용 후에는 송진이 날아가 버려 새로 문질러 줘야 해요. 토토꿀 친구들은 두 번째 방법을 이용해서 손잡이 막대를 완성해 보세요. 그럼 송진을 발라볼게요. 토토꿀은 자연에서 송진을 직접 모았는데요. 첫 번째 방법으로 녹여서 사용해 볼게요. 먼저 버너와 송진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을 준비해 주세요. 그릇은 재사용이 불가할 수 있기 때문에 토토꿀은 참치캔을 깨끗이 씻은 후 사용했어요. 송진을 캔에 넣어주세요. 불은 꼭 약불로 해주셔서 녹여주세요. 만약 직접적으로 불을 올릴 수 없다면 중탕하는 방식으로 녹일 수도 있어요. 송진이 녹았다면 막대를 활용해서 손잡이 막대 틈새에 발라주세요. 만약 송진의 양이 많다면 손잡이 막대를 그냥 넣고 빼셔도 돼요. 송진은 열이 없으면 금방 굳어버려요. 그래서 빠르게 움직이셔야 해요. 계속해서 손잡이 막대에 발라볼게요. 자연의 송진이라 나무 껍질도 붙어있고 흙도 붙어있어서 얼룩덜룩하네요. 그런데 괜히 더 뿌듯하기도 해요. 짜잔! 이렇게 송진 바르기를 마무리했어요.
토토꿀.
그럼 이번에는 소리를 내어줄 울림통을 만들어 볼게요. 울림통의 기본 재료는 동그란 원통이에요. 대나무를 사용할 수도 있고 종이심이나 캔 등을 이용할 수도 있어요. 토토꿀은 친구들을 구하기 쉽게 종이심과 원통형 과자를 이용해 볼게요. 꾸밀 재료로는 박스와 크라프트지를 준비해 주시고 붙여줄 양면 테이프 그리고 야광 테이프를 활용해 볼게요. 먼저 원통형 과자를 울림통으로 만들어 볼게요. 원통 밑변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잘라주세요. 칼과 가위를 사용하실 때에는 꼭 주의하셔야 해요. 짜잔! 이렇게 원통이 만들어졌어요. 가장 쉽게 만들 수 있는 울림통이에요.
토토꿀.
그럼 매미를 꾸며볼게요. 우선 원통을 꾸밀 수 있도록 크라프트지를 붙여줄게요.
원통의 길이만큼 크라프트지를 잘라주세요. 그리고 양면 테이프를 활용하여 붙여주세요. 끝을 한 번 더 다듬어 줄게요. 이젠 울림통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가운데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 줄 거예요. 이때 구멍은 낚싯줄이 들어갈 수 있을 만큼만 되면 되기 때문에 작은 구멍으로 뚫어주세요. 너무 큰 구멍을 뚫다 보면 소리 전달을 잘 못할 수도 있어요. 매미로 꾸며볼게요. 매미의 날개를 잘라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날개를 박스에 붙여서 다시 한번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면 날개를 더 튼튼히 만들 수 있어요. 매미의 날개가 완성이 되었어요. 양면 테이프를 활용해서 붙여볼게요. 떨어지지 않게 꾹 눌러 붙여주세요. 하나, 꾹, 또 하나, 꾹. 짜잔! 매미의 날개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매직을 활용해서 매미를 꾸며볼게요. 매미들도 서로 다른 무늬들을 가지고 있는 만큼 토토꿀 친구들도 친구들만의 매미를 만들어 보세요. 마지막으로 눈을 붙여 완성해 볼게요. 짜잔! 매미 울림통이 완성이 되었어요. 정말 예쁜 매미죠?
토토꿀.
이제 본격적으로 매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조금 전에는 원통형 과자를 이용했다면 이번에는 두꺼운 종이심을 이용해서 만들어 줄게요. 휴지심으로도 이용할 수 있는데 힘이 없기 때문에 두꺼운 종이심을 이용하는 것이 더 좋아요. 종이심에는 조금 전 만들었던 원통형 과자처럼 밑판이 없어요. 그래서 소리를 만들어줄 밑판을 먼저 만들어줘야 해요. 밑판은 백이십 그램 정도 되는 크라프트지나 다른 종이들을 사용해주세요. 일반 이면지도 가능하지만 얇아서 잘 찢어질 수 있으니 조금 더 두꺼운 것을 이용해주세요. 그럼 붙여볼게요. 종이심에 목공풀을 바른 다음 종이 위에 붙여주세요. 꾹꾹. 여러 개를 붙일 경우에는 공간을 띄어 붙여주세요. 다 붙였다면 붙인 부분보다 일 센티미터 정도 띄워 잘라주세요. 목공풀이 마르지 않았다면 조심해서 잘라주세요. 다 잘랐다면 자른 종이들을 옆면으로 꾹 누른 다음 종이 테이프로 감아 고정시켜주세요. 떨어지지 않도록 꾹꾹 잘 붙여주세요. 짜잔! 종이심으로 원통을 완성했어요.
토토꿀.
이제 종이심 원통들을 꾸며볼게요. 오늘 만드는 매미소리는 매미소리를 담기도 하고 개구리 소리를 담기도 했어요. 그래서 토토꿀은 매미도 만들고 개구리도 만들어 볼게요. 종이와 박스 그리고 매직을 활용해서 꾸며볼게요. 톡톡 톡톡 입을 벌리고 있는 개구리가 되었어요. 계속해서 만들어 볼게요. 매미의 날개와 눈도 그려보고 잘라 붙여 볼게요.
매미도 완성! 마지막 매미는 조금 특별하게 만들 거예요. 밤에도 가지고 놀 수 있는 야광매미로 만들어 볼게요. 야광 테이프를 이용해서 만들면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날개도 야광으로 만들어주고 나머지 부분은 매직으로 그려서 밤에는 보이지 않게 만들어 줄 거예요. 짜잔! 야광매미도 완성했어요. 우와, 이렇게 다양한 매미와 개구리 친구들이 만들어졌어요. 마지막으로 울림통 가운데 바늘 구멍만큼만 작은 구멍을 살짝살짝 뚫어주세요.
토토꿀.
이제 마지막 활동만이 남았어요. 두꺼운 종이를 준비해주세요. 두꺼운 종이는 울림통에서 낚싯줄이 빠지지 않게 해줄 거예요. 가로 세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종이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송곳이나 바늘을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주세요. 낚싯줄을 준비해 볼게요. 낚싯줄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준비해 주세요. 그럼 연결해 볼게요. 낚싯줄 하나를 잡고 울림통 위에 낚싯줄을 넣어주세요. 낚싯줄이 나왔다면 조금 전 잘랐던 작은 종이를 낚싯줄에 끼우고 묶어주세요. 이때 낚싯줄은 구멍에 빠지지 않도록 안전하게 다섯 번 정도는 묶어주셔야 해요. 이번에는 반대쪽 낚싯줄을 손잡이 막대에 달아볼게요. 이때 주의하셔야 할 것이 있어요. 너무 강하게 묶어버리면 낚싯줄이 회전을 못할 수 있어요. 그래서 토토꿀처럼 송곳과 같은 얇은 것을 끼우고 묶어주세요. 어때요? 낚싯줄이 감기지 않고 잘 움직이죠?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나머지 매미들도 모두 연결해 볼게요. 울림통과 손잡이 막대가 풀리지 않도록 잘 묶어주세요.
토토꿀.
우와, 매미소리 놀잇감이 모두 완성이 되었어요. 마치 기사단 같이 보이기도 하네요. 아참, 우리 야광매미 만들었었죠? 야광매미가 밤에는 어떻게 나타날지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그럼 함께 야광매미를 살펴볼게요. 불을 꺼볼게요. 우와, 야광매미만 보여요. 야광매미가 이리저리 날아다니고 있네요. 어떻게 혼자 날아다니는 거지? 신기하네요. 이 야광매미를 가지고 밤에 놀러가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오늘 매미소리 놀잇감을 만들어 보았는데 신기한 것이 정말 많이 있었어요. 송진과 낚싯줄이 마찰 진동을 일으켜서 울림통에 전달하면 소리가 나는 구조였어요. 토토꿀 친구들도 오늘 만든 매미소리 놀잇감으로 다양한 것들을 만들어 놀아봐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토토꿀!